우리 아웃라스트2 요즘 하고 있는데 내가 또 찾아봤습니다. 아웃라스트2가 이제 실화까지는 아니지만 실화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있었던 일 중에 하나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는데 그 사건이 아주 굉장한 사건이에요. 미국에서 사람이 제일 많이 죽은 사건 중에 하나거든요. 988명이 집단 자살을 했어. 근데 그 집단 자살을 한 게 어떤 자살이냐면 사이비 종교. 1970년도에 그때 미국의 인종차별이 굉장히 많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종교는 인종차별을 안 하는 종교로 유명했어서 처음에는 굉장히 좋았던 종교였지. 그래서 인종차별 안 하고 흑인이고 백인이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우리 뭐 다 같이 잘 살자, 잘 살자 이러다가 보니까 이제 거기 교주가 맛이 간 거지. 이 교주가 이제 자기의 뭐 자기만의 나라를 만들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남미에 땅 하나 해가지고 거기다가 다 같이 가가지고 거기서 살아요. 근데 거기 맨날 이제 노동을 시키는 거지. 노동시키고. 그 교주가 남자인데 남자 성노예를 또 부리기도 하고. 뭐 이러다 보니까 좀 얘들이 좀 이상한 거지. 이제 거기 가서 보니까 아, 이거 좀 아니지 않냐. 그런데 탈출하려고 했더니 탈출 못하게 뭐 어디 뭐 철조망 같은 거로 가로막고 맨날 허구한 날 그 설교를 하는 거야. 스피커 틀어놓고서. 우리 어저께 그 아웃라스트처럼 스피커를 틀어놓고선 밤에는 새벽에 집에 와서 좀 쉬려고 그러면은 막 계속 떠들고 있고 그렇게 살다가 이제 미국에서 하원의원 한 명이 도대체 저기 뭐 하는 데냐 한번 우리 감사 한번 나가보자 해서 감사를 나간 거야. 나가서 이제 딱 보니까 사람들이 다 웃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거지. 그리고 잘 보니까 이 사람들이 웃으면서 어떤 쪽지를 몰래 전해주는 거예요. 도와달라고, 구해달라고. 그래가지고 이 하원의원이 그 사람들을 구해주려고 했는데 이제 많이는 못 데려가고 일단 조금만 데리고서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갔어요. 근데 하필이면 비행기가 고장난 거야. 갑자기 사람들이 찝차를 타고 오더니 걔네들을 다 총 쏴서 죽여버리는 거예요. 그 하원의원이 미국에서 유일하게 공무집행 중에 죽은 사람이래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갑자기 그 교주가 다 모이라고 한 거지. 거기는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모이라고 했더니 한 900명이 좀 넘었던 거예요. 애들도 그 중에 한 200명 넘고 230명 넘고. 그래가지고 다 하더니 얘들이 이제 교주가 되게 뭔가 이제 뭔가를 느낀 거지. 이제 아니 미국 하원의원을 죽였으니까 이제 거기 쑥대밭이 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이 교주가 뭐라고 그러냐면, 야, 때가 됐다. 다 같이 죽자. 이거는 자살이 아니야. 다 같이 영생을 얻는 거다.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사람들한테 청산가리를 탄 포도주스를 먹이기 시작해요. 사람들이 다 먹겠어? 안 먹지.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그랬더니 갑자기 총을 들이대고선 안 먹으면은 막 주사기로 이렇게 포도주스를 해가지고 입에다 뿌리고 막 그래가지고 980명인가 다 죽었대요. 그래서 나중에 교주 시체를 찾아보니까 머리에 총 맞은 상태로, 그게 자살인지 아니면은 그 중에 누구 한 명이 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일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이게 만들어진 게 이게 아웃라스트 2인 것 같습니다. 그거를 좀 알고선 보시면 더 재밌겠죠. 네. 한국도 오대양 사건이 있죠. 그리고 비슷한 사건이 있죠. 한국에도. 네. 우리 항상 사이비 종교 항상 조심합시다. 그것만은 빠지면 안 돼.
우리나라에서 공인된 종교 거기만 딱 들어가야지. 뭐 있습니까? 뭐 기독교, 뭐 천주교, 불교, 뭐 대도교, 뭐 대도교, 뭐 대도교, 뭐 이 정도 뭐 거기다 뭐 또 뭐 있죠? 또 뭐 몇 개 또 있죠. 또 그거 해가지고 그 국가에서 이게 공인된 이런 괜찮은 종교들 빼고는 딴 데는 들어가면 안 돼. 대도교 뭔가요? 아, 대도교는 아니. 대도교는 아니에요. 우리 사이비 종교 단체 가입자였습니까? 아, 아니에요. 네. <laughs> 저희 대도교는 사이비 종교가 아닙니다. 저희 대도교는 이제 가입 시 이제 가입비도 없고 단 이제 서약서 하나 정도. 부모님 다음 대도서관 로또 맞으면 30%, <laughs> 연금 복권은 10% 다다리. 뭐 이 정도 서약서만 딱 쓰면 이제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이게 좋은 종교지. 네. <laughs> 가입비 없나? 아, 딴 종교도 가입비 없어요? 아, 그래, 몰랐네. 아, 악질이네요. <laughs> 악질. 복권만 안 사면 무관인가요? 아, 그럼 뭐.